여러분들이 그 숫자라든가 내용을 알고 나면 아, 이순신 장군님이 전사가 불가능했구나 어, 판단할 수 있으리라고 장 작가는 봅니다. 당시에 원숭환 장군이 물론 뭐 손승종이라는 훗날 병부상서까지 되는 아주 뛰어난 그, 그러니까 말하자면 문관인데 무관의 역할을 했던 손승종이 뒤를 돌봐줘서 가능했지만 그 산해관에서 백 킬로미터 떨어진 영원성에 성을 축조하고 성을 건설해서 음, 그 후금의 기마군단을 격파할 준비를 미리미리 미리 합니다. 그랬을 때 우리가 누구도 미래를 예측 못하지만 그 원숭환이라는 명장이 미래를 예측을 했고요. 서양의 군사 금언에 미래, 승리는 미래를 예측하는 장군에게 찾아오지 미래가 변, 나, 나타나고 드러난 다음에 막 부랴부랴 행동하는 장수에게는 승리는 미소 짓지 않는다. 서양의 군사 금언입니다. 그러니까 열한 문의 홍이포 사거리가 당시 뭐 일 점 이 킬로미터였다, 뭐 칠백 미터였다 분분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향사격. 아, 이 방향으로 그냥 쏘면 됩니다. 음? 이 방향으로 또 쏘면 되고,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면요. 이순신 장군님이 왜 수학의 천재고 대포 탄도학의 천재고 대포의 귀신이냐면요. 이렇게 천자총통을 지향사격으로 해서는 절대로 일본의 대형 군함들 침몰시킬 수가 없습니다. 그 사실을 발견해낸 일본의 군사학자들이 이순신을 수학의 천재라고 부르는 거고요. 열세 척에 실린 판옥선의 포탄으로 삼십일 척 대형 군함을 침몰시키고 만 팔천사백육십육 명의 일본군을 전사시키고 조선 수군은 삼십사 명 전사하면서 승리했는데, 누가 봐도 노량에서 팔십오 척의 판옥선 함대를 지휘하는 이순신에게 일본군 설령 하버드대학교 경영학 박사님이 역사에서 리더를 만나다 이백삼십사 페이지에 노량대첩에서 일본군이 육만이라고 기록하셨는데 장 작가는 오만이라, 오천이라고 판단하지만 육만이라고 판단해도, 가정해도 조선 수군의 대포가 이백팔 문에서 천삼백육십 문으로 늘어난 상황에서는 삼십 분도 안 걸릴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육만 몽땅 물귀신되고, 음, 그들이 탄 군함들 몽땅 침몰하는데 삼십 분이면 충분하다, 장 작가는 판단하고요. 그 사실을 연세대학교 기계공학과 삼 학년 대학생도 장 작가하고 한 삼십 분 대화를 하고 수학 공식으로도 설명이 가능하다.